눈썹이 생겼어요. 피부가 눈썹만 해서 그런 거니까 색을 조금 더해줄 거거든요. 진정하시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Sharp. So simple. 클리오 샤프 So Simple waterproof 아이라이너. 이거로 아, 저 머리 layered 했거든요. 한 거예요. 한 거거든요. 한 거예요. 여러분 상관 올려놓고 메이크업. 네? 뭐, 에? 약간, 약간 뭔지 알죠? 눈이 생겼다. 어. 아, 좋아, 좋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나만 예뻐지는 중. 애교살! 다크서클 아니고 애교살이세요. 그리고 아이라인 그리다가 지워졌거든요. 어디 가요? 여기 가요? 여기가. 여기가 지워졌걸요? 도도도도도네이션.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그렇지. 내 거라. Good. 안굿이야 사실. 그래. 다시 채워야 돼. Because 너가 스스로 덮어버렸기 때문에.
아니 아니야. 아니 채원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었잖아. 다시 해볼. 아, 겨. 겨드랑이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서. 김다운 기다려봐. 오! 겨드랑이가 진짜 젖어버렸어요. 왜, 왜, 왜 이렇게 탐날 때까지 입고 있었니? 그러게 몰라요. 땀 티 안 나죠, 여러분? 티가 난다 해도 넌 눈 감아줘. 티가 난다 해도 넌 눈을 감아줘. 보신 분들 있다면 <laughs> 눈 감아. 애교살도 그려줍니다. 음, 약간 좀 나아, 나아졌죠? 아, 여기선 또, 또 별로인 또 이상하네. Good. 어? 방금 목소리 좀 내려왔었다. 아니세요. 전혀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쉐딩이라는 건데, 쉐딩이란 걸 어떻게 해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그거는 제가 답을 쉽게 드릴 수 있어요. 음. 곁땀을 좀 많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축축하게 젖어버리지? 나는 진짜 땀이 오지는 여성. 진짜. 아니 채원아, 학교 늦어. 늦는다니까? 빨리 좀 해봐. 빨리 해. 잠깐만. 이건 좀 중요한 거라서. 포기도 못하겠다. 응. 이렇게. 이렇게! 어. 콧대가 좀 생긴 것 같아. 너 입술이 지금 문제야. 지금. 너 지금 너무 귀신이다? 알아? 알아요. 기다리사라. 기, 기다리세요.
냥. 엄마 거 쓰시겠고요. 이렇게 당당하세요? 반납할 거예요. 언제 반납 안 한다고 했어요? 반납할 거예요. 아, 은색을 조금 더 해줘서. 냥. 블러셔 다 했습니다. Shading. You know? Shading. Shading 어떻게 해요? 쉐딩 같은 경우는 간단하다. 간단하세요. 아니, 내가 어려운데. 진짜 망했어. 더 깎아, 더 깎아. 깎아, 깎아. 그렇지. 지금 너무 보기 안 좋죠? 색을 더 해줄 건데 이렇게 해서 위에는 두껍게 아래는 얇게. 아이리드 화장. 죄송합니다. 여러분 요즘 잘하죠? 음, 음, 안녕.